빅민게임! 민족 여러분, 제가 드디어 칼랭크 20랭크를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힘든 하루하루였다. 이 주위에서 브롤스타즈를 엄청 빡세게 하는 사람은 태경이밖에 없기 때문에 태경이 없을 때는 혼자 솔로로 돌려야 되거든요. 솔로로 돌리잖아? 이 300 넘어가서부터는 솔로를 돌리면 난장판이야, 난장판. 잠수 타는 사람, 던지는 사람, 막 진짜 난장판이에요. 그걸 뚫고 500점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점수 또한 3000점을 넘겼어요. 오늘 하루 동안 거의 한 1000점 올린 것 같아. 하루 종일 이것만 했어. 그래서 이제 조만간 클랜을 만들 거고요. 500점 20랭크 찍은 기념으로 한번 쇼다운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즘 쇼다운에서 칼 좋은 거 아시죠? 이 로사가 등장하면서 로사가 굉장히 1tier가 되면서 로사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셸리가 이제 카운터로 많이 등장해요. 근데 그 셸리를 또 잡으려고 칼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칼이 나쁘지가 않아. 물론 로사를 만나면 또 난리가 나요. <laughs> 이거 삼각관계야, 삼각관계. 먹고 먹히는. 백문의 불여일견입니다. 한번 보시지요. 한번 돌리면 이제 애들 엄청 높은 애들 잡히겠지? 랭크 20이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쇼다운은 사실상 눈치 게임이야, 눈치 게임. 어? 아, 저기 또 셸리야. 아, 이거 다 뺏겼네. 얄밉게. 야, 쟤 잡자. 쟤 얄밉지 않니? 그렇지, 그렇지. 우리 같이 잡자, 쟤. 아, 망했다 이거. 아, 이거 하나도 없이 시작하네 이거. 세 명이 보고 있어. 여기 그렇다는 건 이 방에 고수가 있다는 뜻이죠? 말했지만 이 게임은 눈치 싸움이에요. 눈치 게임이에요. 눈치 게임. 누가 누구와 팀이 돼서 티밍을 하게 될지도 아무도 모르고요. 아, 제발 이러지마. 아프다. 이러지마. 아, 큰일 났다 이거. 일단 빼자. 가만히만 있어도 점수가 오르기 때문에 이거는 눈치 싸움과 그리고 숨바꼭질이야, 사실상. 사실상 그래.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나 너무 못 먹었는데? 나 하나도 없어 지금. 여기서 한번 어부지으리로 얻어먹는 수밖에 없다 이건. 쟤도 하나도 없네? 또 브롤러가 8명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어? 쟤네 싸우고? 이 눈치 싸움? 눈치 싸움 갑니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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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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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눈치 싸움입니다, 여러분, 이거. 위험했다. 자, 항상 숨어 있는지 항상 확인해 봐야 돼요, 이거. 여기 있는 거 모르지? 걸리면 안 돼. 걸리면 갑자기 얘들 티밍 해가지고 2대1 될 수 있거든요. 얘들 그냥 싸우기 잘 싸우게 냅두고. 잠깐만, 망했다. 나 중앙 꼈다. 망했다. 살려주세요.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4명 남았구나. 야, 우리 팀 먹자. 야, 우리 둘이 팀, 오케이? 그렇지. 어? 1등! 여러분 보셨습니까? 말했죠? 눈치 싸움과 숨바꼭질입니다. 아, 자, 한번 볼까? 도대체 누가 있었길래 애들이 시청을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7400점, 16,000점? 나 16,000점을 이긴 거야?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많았구나. 아, 16,000점을 이긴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말했듯이 쇼다운은 눈치 싸움, 그리고 숨바꼭질. 아, 끝에, 맨 끝에 나와야 되는데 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맨 끄트머리 좋아. 운이 좋아요. 여기 밑에 또 있겠지 사람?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아, 엘프리모다. 망했다. 갈게요. <laughs> 엘프리모가 갑자기 프리모 하고 붙으면 나 죽어요. 눈치 싸움 합시다 또. 저기서 애들이 싸우고 있다. 왜 엘프리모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엘프리모가 이렇게 많다고? 좀 인원수가 줄어들 때까지 눈치껏 숨어 있도록 합시다. 꼭꼭 숨어라. 뭔가 보였다. 머리카락 보였어. 진짜 머리카락 보였어. 머리카락 보이라가 아니라. 머리카락 보였다. 봤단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누구지? 일단 스타파워를 두 개를 먹고 있긴 한데. 나이스. 일단 7명이면 점수가 그렇게 많이 깎이지 않아요. 아, 긁어봐? 한번 긁어? 확 긁어 그냥? 에라 모르겠다. 없네? 갔나봐. 나이스. 7명. 조금 죽어도 될 정도로 줄어든 다음에 활동하는 게 좋아요. 오케이, 6명. 이러면 죽어도 손해가 없죠? 하지만 아, 근데 스타파워가 너무 없는데? 어떡하지? 괜찮아. 한 명만 또 낚으면 돼. 나 가라. 야, 거기 있지 마. 거기 있으면 얘가 나올 시점에 나랑 같이 나오면 망하는데. 잠깐만. 이게 웬 떡? 이게 웬 떡? 아, 잠깐만, 미안합니다. 네, 잘못했어요. 일단, 아, 이거 8개나 있네. 예. 아이, 큰일 났다.
핫! 회오 의리로 하기. 오케이. 오, 8개여도 칼한테는 안 되지. 근데 망했다. 나 큰일 났다 이거. 살려주세요. 얘가 괴롭혀요. 누군가 살려주세요. 오케이, 내가 한번 긁었습니다 여러분. 아, 님들 우리 이러지 맙시다. 나한테 이러지 맙시다. 아, 쟤를 잡아. 쟤를 바보야. 오케이, 이득했다. 이득했다. <laughs> 여러분 말했죠? 스타파워? 왜 먹어요? 뭐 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거 눈치 싸움이야, 눈치 싸움. 어? 아, 오케이. 가봅시다. 아, 이게 자리가 좀 애매하게 잡혔다. 이러면 눈치 싸움하기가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또 누구 보고 있네 이거. 또 고수가 보고 있나 이거? 이거 고수하고 있나 여기? 잠깐만, 이거 정면? 아, 잘못 썼다 이런. 아, 이런. 괜찮아. 근데 아까보다 시작이 좋아요. 이번에 두 개 가지고 시작하잖아. 아까는 하나도 없었는데. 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라 숨바꼭질을 시작할까요? 다른 캐릭이라면 모르겠지만 이 칼 캐릭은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높은 캐릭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존버를 해도 버틸 수가 있어요. 나쁘지가 않아. 아까는 0개였는데 이제 2개니까. 일단 브롤러가, 아우 깜짝이야. 야, 놀랬잖아. 진짜 봐봐. 숨어있는 애 찾아다니는 거 봐 저거. 오지 마라. 아따가 걸렸다 야. 미안해. 갈게 나. <laughs> 아따가라. 놀랬잖아. 야, 하지마. 나한테. 내가 더 세다 공격력은. 이 녀석이 오면 쏠 거야. 난 분명 경고했어. 오면 쏜다. 잠깐만, 설마 투명 쓰고 오는 거 아니겠지 레온? 설마사카? 아, 깜짝이야. 야, 뭐해? 야, 분노 조절 장애 있니? <laughs> 화가 많은 아이야. 벽 보고 싸우고 있어. 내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니? 찔끔찔끔 앞으로 가자. <laughs> 하짜 하짜. 애들 안 싸우네. 여기 평화주의자가 많은가 봐. 쟤도 숨바꼭질하고 있잖아. 저거 봐봐. 하짜 하짜 하짜. 아, 이게 자리가 애매하다. 구석탱이가 저 자리가 더 좋겠다. 큰일 났는데 이거. 오케이, 한 명 줄었고 나이스. 어부지으리 하려면 자, 이 자리도 나쁘지 않아. 아, 자, 그래 싸워. 엄마. 아, 나 보였니? <laughs> 아, 보였어? 없네. 오케이.
나이스, 4명 남았죠? 나쁘지 않죠 이러면? 아, 2명 썼다. 망했다. 여기도 있지롱. 아, 오케이, 넌 아웃 해주시고요. 이제 눈치 싸움 들어갑니다. 너 좀 많다. 야, 팀 매자. 아, 또 잘못 썼다 이거. 아, 나 망했다. 이러면 나 왕따 당해. 오케이, 그래도 2등. 2등이라도. 2등이라도. 2등 좋았어요. 아, 이거 클릭만. 아, 이거 실수만 해가지고. 아, 이거 자꾸 잘못 누르네. 하지만 2등 나쁘지 않죠. 엔딩 멘트 따는 걸 깜빡해가지고 며칠 만에 다시 들어왔더니 왜 점수가 깎여있냐? 아, 열받네. 이거 어떻게 올렸는데 왜 다시 이거 깎여있어 이거? 어? 이거 시즌 끝나가지고 갑자기 점수 깎였어요. <laughs> 다운을 즐겨봤고요. 오늘 촬영하면서 사실 이거 외에도 제가 굉장히 억울하게 티밍당한 영상이 있거든요. 일본인들한테. 그 영상도 조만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